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다시 한번 나의 반석이신 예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니 나의 생명이신 예수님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이제 8단원. 자, 8단원 앞에 제일 앞에 보면 이제 8단원 있고 이제 내적 치유와 이론과 적용해가지고 쭉 적어놓은 게 있습니다. 그 흰 바탕에다가 적으세요. 자, 내가 부르겠습니다. 치유의 핵심은 적으세요. 볼펜으로. 치유의 핵심은 영적 치유이다. 치유의 핵심은 영적 치유이다.
그 영적 치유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게 하는 것이다. 네? 그죠? 치유의 핵심은 영적 치유인데 그 영적 치유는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게 하는 것이 바로 치유라는 거죠. 아까 내가 말씀드린 대로. 그죠? 치유의 목적이 그렇다는 겁니다. 헌금을 많이 받는 게 목적이 아니야. 예? 집을 바치라, 응? 뭘 해라, 어떻게 해라, 뭐, 어? 차를 사서 바쳐라 하는 그런 것들이 목적이 아니고, 예? 하나님 앞에 뭔가 물질을 많이 드린다는 게 목적이 아니고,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회복시키는데 우리 주의 종들은 목적을 가져야 돼요. 예. 그리고 진정으로 어떻게 이 물질을 이렇게 바쳐라 해가지고 자꾸 자기가 주의 종이 자꾸 그 사람을 이야기해서 바치는 거는 그거는 정상이 아니요. 성령께서 하시는 건 어떻게 하냐면요, 그 사람으로 하여금 감동을 시키는 거야. 아멘? 그 사람이 감동시켜서 그 사람이 자발적으로 주님께 내는 거야. 그래야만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기가 자발적으로 내적 치유하는 분들을 보면은 이 축사를 갖다가 그냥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마음의 심령을 이제 달래고 이렇게 해가지고 말씀으로 이렇게 뭐 좀 하는데 축사가 꼭 진행이 돼야 돼요. 축사가 진행돼야 된다는 건 뭐냐면요, 예수님의 이름을 명하노니 하고 명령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 내가 그랬죠. 야고보서 4장 7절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피하리라 했잖아요. 그럼 마귀를 대적하는 게 뭐라고요? 말인데 뭐라고요? 소리로 대적해야 돼요. 말하지 않고 그냥 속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큰 효과를 못 봐요. 내가 말로 해야 되는 거야. 말로, 소리로 대적해야 돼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여기서 나와, 여기서 떠나가.
아멘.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돼. 말로 해야 돼.
아멘.
그래야만이 그게 축사입니다. 축사야. 그 신유와 축사는 약간 달라. 신유는 그 병고침 아닙니까? 병고침의 은사거든요. 그 신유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그냥 이게 손을 올려서 이렇게 기도하면은 그 병이 싹 나아버려. 그 신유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의 그게 특징이에요. 그런데 신유는요, 그 다음에는요, 병은 낫게 할지 몰라도 그 안에 들어있는 귀신은 나가게 하지 못하는 거야. 우리는 신유와 축사를 같이 해야 돼요.
알겠죠? 병도 낫게 하고 그 병을 유발한 그 근본적인 그 어둠의 세력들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고 명령을 해야 돼요. 근데 명령하고 하는 거는 일반 교회에서는 잘 가르쳐 주지 않아요. 일반 교회에서는. 보편적인 교회에서는 그걸 잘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이 강단에서도 예수님, 주의 종들이 그거에 대한 말씀을 잘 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강단에서 그걸 전하면은요, 또 2단, 3단 그런데 그냥 막 그냥 또 얽히니까 잘 얘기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소소하게 그냥 오면은 이제 이렇게 한다고요. 축사와 병행이 돼야 돼요. 치유와. 말로서 명령을 해야 돼요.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래서 이 마음에 어둠의 존재가 있을 때 그냥 이 마음을 그냥 주님 이 마음에 있는 부분을 고쳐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그런 효과가 별로 없어요. 명령을 해야 돼요. 올라오라고. 그러면 성경에 나와 있는 그대로 그런 믿음으로 명령하면 성경에 나와 있는 그대로 마가복음 1장에 말이죠. 예수님이 하시는 장면이 다 마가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적나라하게 마가복음 1장이 다 기록이 되어 있다니까. 마가복음 1장을 잘 읽어보면 마가복음 5장도 마찬가지고 마가복음이 제일 많아. 마가복음이. 마태복음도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신학교에서 우리가 공관복음 배울 때 여러분 다 그거 배웠잖아. 마태복음, 그 다음에 누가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이 있는데 그 요한복음은 이쪽으로 제껴놨고 마태복음, 그 다음에 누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중에서 제일 먼저 된 복음이 뭡니까? 마가복음이라니까. 마가복음에서 이렇게 이어지면서 마태복음, 누가복음 이렇게 써졌단 말이죠. 그리고 마가복음에 보면은 1장, 5장 보면은 적나라하게 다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막 하는 데는 막 기침을 토하고 막 소리 지르고 침을 흘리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마가복음에 다 기록이 되어 있다니. 그 마가가 본 그대로 다 적어놔서 본 그대로 막 예수님이 하는 그 동작을 다 그대로 해놨어요. 요한복음도 마찬가지야. 요한복음, 요한 사도도 말이죠. 예? 사도 요한도 보면 그 마가복음, 요한복음 20장, 20장인가요? 23절인가 보면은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아라 한 그 구절도, 예? 예수님이 숨을 훅 내쉬면서 성령 받으라 하는 그것도 그냥 똑같이 그냥 적어놨어. 숨을 내쉬니까 숨을 내쉬며, 숨을 내쉬니까 아, 예수님이 숨을 내쉰다. 아, 그 다음에 하신 말이 성령을 받으라. 그걸 그렇게 적어놨어. 하신 그대로 다 적어놨어요.
복음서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그대로 우리도 똑같이 하는 거야. 똑같이. 뭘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은 보이지 않아요. 실체가 없어. 근데 그 믿음은 우리의 영, 혼으로 이렇게 주님께서 영혼에 비춰주시는 거예요. 직관으로. 그러니까 그 힘입어서 그냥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보이지 않는 실체가 눈에 보이는데 어떻게 보이냐? 그 사람의 모든 반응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 사람. 그 사람. 지금 기도받고 안수받는 그 사람의 반응을 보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반응을 보고 팍 떠오르는 거야. 오! 하면서 막 토하는 거야. 그걸 우리가 다 보잖아요, 지금. 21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도 다 눈으로 보잖아, 지금. 그 예수님께서는 21세기를 사는 우리에게도 그걸 하라고 그러거든, 지금. 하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지금. 그게 바로 마태복음 9장에 보면 다 나와 있잖아요. 9장 36절 이하에 보면은 예수님이 세 가지 사역을 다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말씀을 가리키고, 말씀을 선포하고, 그 다음에 치유하라고. 말씀을 preaching, 말씀을 teaching, preaching, 설교, 티칭, 가리키고, 성경 공부니까 그거 가리키고, 그 다음에 힐링, 치유하라고. 손을 얹어서 기도해주라. 귀신을 쫓아라. 그래서 마가복음 제일 마지막에 16장, 그죠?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그죠? 그 귀신을 쫓고 병든 자를 나서고, 그죠? 그게 다 세상에서는 스트레스라고 하지만 성령적으로 볼 때는 스트레스는 어둠의 영이다. 어둠의 영이 있어요. 스트레스. 아, 오늘 스트레스 많이 받았네. 그런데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 오늘 스트레스 엄청 받았네. 그런 어둠의 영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 지금. 자기 안에, 마음 안에. 그러니까 쌓이고 쌓이면은 이제 그게 엄청나게 질병으로 이제 연결되는 겁니다. 마음과 혼의 치유니까요. 자, 166페이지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심령의 근심은, 예? 뼈를 마르게 한다는 거야. 예? 뼈를 바짝 마르게 한다는 거야. 그래서 까칠한 사람을 보면요, 거의가 다 삐쩍 말랐어요. 까칠한 사람 많이 봤거든, 지금까지 내가 사역하면서. 까칠한 사람 많이 다 말랐어. 뚱뚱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 있긴 있는데 거의가 내가 볼 때는 한 10중 8구는 다 이제 삐쩍 마른 사람이 다 까칠해요.
또 이도 시험 걸리네 또. 말 말란 사람들 듣고. 자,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육신이 건강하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려면 영이 살아야 하고, 영이 살려면 마음이 혼이 살아야 한다. 그래서 마음이 중요하다. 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최대한 영을 살리고 자신의 혼은 부인하면서 자기 십자가에 죽이는 것이다. 네? 자기 십자가에 죽이는 것이다. 자기 십자가에 죽여야 돼요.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